맞아요.
그 질문을 듣고 답을 다섯 글자, 네 글자, 세 글자, 두 글자, 한 글자에 이렇게 대답을 하는 게임입니다.
예.
네.
좋아요. 진짜 이거 고민 없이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 거 알죠?
근데 그걸 누가 다섯 글자로
자.
스파게티를 처음 들었을 때 첫인상은?
그냥 나오는 사람 네.
나오는 사람?
답을 하나로 만드는 거야 이게?
아니지 아니지.
그냥 각자인 거지?
각자의 답을 하는 건데 그 다섯 글자를 누군가 하고 네 글자가 다음 사람이 하고 세 글자를 다음 사람이 하고 그렇게 그리고 마지막 사람이 한 글자로만.
누가 다섯 글자
그냥 생각나는 사람?
생각나는 사람?
어, 오.
순서대로.
순서대로?
아 이렇게요?
아 그럼 저부터요?
세 글자.
어 나는 그러면
네, 두 글자. 아, 너무 쉽다.
너무 쉽다 바로 나와.
아 네 글자지?
오케이 오케이 아, 됐어. 너무 맛있다.
오케이, 다음.
아
바로바로.
재미있다.
바로바로.
아 중독성.
오.
늦죠.
짱!
좋았다잉?
괜찮은데?
좋은데?
오케이.
다음.
연아한테 해주고 싶은 말.
어 그럼 반대로 반대로.
바로 해야지.
너무 좋아해.
어.
사랑해요.
어.
사랑해.
뿌잉.
뿌잉 애매하다잉.
어. 앙.
아 싫어. 이거 벌칙하면 안 돼?
아 아잉은 두 글자예요 두 글자.
앙.
앙. 네.
오케이. 지금 주아 언니 다섯 글자.
먹고 싶은 음식은?
아, 응.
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다섯 글자?
빨리 빨리 빨리.
스파게티.
스파게티.
스파게티. 좋아요.
김치만두
오 시키지 않았어요?
시켰어요.
네 잘했어요. 어 저예요? 세 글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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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글자? 어, 어,
어?
빨리 빨리 빨리.
없어. 빨리가 얼마나 많아.
아, 무화과.
그렇죠.
두 글자.
저는 베라.
오, 오, 좋았다, 좋았다.
저는 밥.
자, 르세라핌은 심심할 때 뭐해?
채원 언니 다섯 글자.
시로 산책해.
나? 어. 침대 눕기.
오,
잠만 자.
어. 산책.
오, 한 글자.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제일 많이 하는 사람인데.
다.
다.
와. 좋았다.
은진 언니라서 말이 된다.
와. 된다 된다.
옆 사람의 매력 포인트?
와우.
오른쪽?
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할게요.
그럼 은채 아, 어, 음. 그래 은채부터.
어, 음, 잠시만요.
세 글자?
음,
나 또 한 글자야?
나 완전 됐다. 빨리 말해.
단발 어울려.
Thank you.
오.
잘생겼다.
아 왜 그렇게 말해?
아비오가 반응이 너무 웃겨.
음, 음, 귀엽다.
귀엽다. 웃겨.
은재 어떻게?
한 글자.
뭐야, 그게?
저기 어떤 매력 포인트죠? 뽀뽀하고 싶다는 건가요?
네 맞아요.
네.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연말에 이루고 싶은 소원은? 어, 너무
어 그럼 꾸라 언니부터 다섯 글자?
에?
갑자기
고양이부터요?
네?
아?
꾸라 언니 그래. 네, 꾸라 언니요. 오 고양이 맞아요.
저, 에?
맞아요.
잠시만. 다섯 글자? 어. 멋있는 무대.
오. 은채? 무슨 소리지?
연말, 연말? 응? 어, 첫, 아, 아, 아니, 아니, 첫눈 보기.
자?
오.
다음.
어.
하나. 어, 뭐지?
세 글자.
요리를 하고 계시나?
없어요?
뭐 하고 계시나?
헉, 없어요, 연지 언니.
아, 음, 음.
어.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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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음, 어, 상타기?
와.
뭐라고? 산타?
상타, 사, 산타 할아버지?
상 받기, 상 받기.
상타기, 어, 상받기.
상 타기, 상 받기.
상을 받기.
아, 상받기.
Yes, yes.
어,
아,
아, 두
어렵다.
두 글자.
글자 너무 어려운데?
하나 어떻게?
연말에 이러고 싶은.
아, 연말에 이루고 싶은 거?
여행.
오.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
절대
없지 뭐.
내 꿈속에서
아, 뭐,
괜찮아.
상상으로.
다, 아, 맞아. 바랄 수는 있으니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여행이지 뭐.
와우.
스컬! 명언이다. 자, 마지막 한마디. 아, 한 글자.
한 글자를 어떻게 해야 되지?
잘 하면 돼.
연말.
이루고 싶은
어.
잘.
이루고 싶은 거? 왜, 왜, 왜? 왜? 아, 진짜 모르겠어. 음,
한 글자 어렵다.
음,
소원.
뭐가 있을까?
꿈.
와우. 꿈.
아, 꿈을 이루고 싶다.
네, 꿈, 꿈.
좋네, 꿈.
네.
좋네요. 어, 폭발.
아,
아, 폭발. 아, 진짜 마지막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